그러게요.
많이 드세요.
네. 저 안성에서도 있었고, 대만.
굿모닝 FM K입니다. 아침을 씹어먹자! 고요. 넘버원 퀴즈 정답 발표드릴게요. 우리나라 그림 작품 중 최고가 바로 김환기 작가의 우주였습니다. 장주원님이 직장인분들 오늘까지만 쉬면 연휴입니다. 힘내세요. 빠샤!
차차 공기질이 탁해지겠습니다. 하늘은 맑다가 구름 많아지게 몰락권에 낮 동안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. 오늘도 당신 편 MBC FM4U 날씨와 생활이었습니다.
꿈과 모험이 가득한 세상 브랜드 성공 신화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 여기는 브랜드랜드! 온 가족이 신뢰하는 목소리 기업 분석 크리에이터 이재라님과 함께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십시오. 이치라입니다. 네.
어서 오십시오. 죄송하네요. 예, 인사가 너무 불편했네요. 어서 오세요.
새벽에 맨날 깨니까.
아.
아, 이거 간다니까 이게 안 되겠다.
<laughs> <laughs>
저기서 나가다가
운동했어요. 그럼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? 그냥 한식을 먹을까 하는데.
회룡식당 아니면 순두부.
회룡식당 근데 엊그제 가셨죠? 그쵸? 좋아요.
그럼 미리 전화해야겠다.
오, 좋다.
네. 저희 세 명이죠.
응.
그럼 네 명. 메뉴 말씀하시면 미리 전화해 놓을게요. 안 늙었어요.
네, 거기서 지금 또 자기 전까지.
아, 네, 저희 12시까지 방문하려고 하는데요. 그 4명인데 돼지 3개랑 김치 하나 부탁드려요. 네.
나 옛날에 맨날 우리만 6시까지 있었어. 아니야, 그냥 다 똑같이 가.
그쵸. 입춘도 지났는데.
이거 넣어드릴게요. 얼마나?
그러게요. 용암이야, 용암.
티슈지.
되었습니다. 카드를 가져가세요. 감사합니다.
완전 처음 봤는데.
짠.
가격도 1,000원이면은 괜찮다.
완전 괜찮죠?
네.
다이소가 1,000원으로 싼 것 같아요.
그니까. 완전 처음 봐.
일단 근데 먹어봐야지. 어떨지 모르니까.
응. 그래도 맛있다고는 했으니까.
아, 전 맛있던데요?
네.
아기 베베 약간 그런 맛.
네. 커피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.
맞아. 커피랑 같이 먹어야 맛있겠다.
손 잘라달라 했는데. 오랜만. 근데 진짜 29살 안 믿겨요, 민주쌤.
왜요? 더 어려 보여서요?
그냥 처음 봤던 그 나이 그대로.
나이 많네. 그치, 그니까.
네, 그래서 팀장님도 처음 봤을 때 그 나이 같고 저도 처음 봤을 때 그 나이 같아요.
근데 우리 처음 봤.
사람 만나요? 와, 양 많다.
많이 드세요.
네. 뭘 봐요?
나 어떻게 올라올지 너무 궁금해.
저 안성에서도 있었고 대만도 같이 갔는데 하나도 안 올린 거예요. 저랑 간 거 하나도 안 올려서.
날라갔잖아. 되게 잘 찍는다, 근데. 한 손으로 먹으면서.
그리고 흔들림이 없어요.
그니까.
또 유튜브 하세요?
아니, 저 예전에 같이 했었는데, 친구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잘 찍어요.
자,
와, 엄청 강력하네, 이거.
뭐야? 뭐야, 왜 훔쳤어?
네, 이거 왜 이렇게 훔친 거 아니에요?
네, 여기 있는 거 먹으면 어떡해.
훔친 거 아니고. 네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강력해요?
선물 받은 건데.
와, 미쳤어.
그러니까 그거 유행이 끝나서 그런가 봐요. 예전에 막 핫했잖아.
핫했어요?
예전에 한창 막 팀탐 팀탐 악마의 과자 막 이러면서. <laughs>
아, 뭔가 있을 것 같아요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 Fuck me, I'm looking in the mirror, so foggy, but I've never seen clearer. I don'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, and honestly, I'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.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. There's no risk if you don't try at anything, so I'ma just
그래도 포즈 몇 개 예습하기 잘했죠?
네, 너무.
<laughs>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아무것도 안 했어 봐, 우리.
진짜 큰일 날 뻔했어.
그냥 서 있다 끝날 뻔했잖아.
진짜 서 있다 끝날 뻔했어. 원하는 게 없어서 그래요.
저는 그거 그러면 다른 거 해야 돼.
전 이거.
그럼 이거.
이거랑.
아, 정말 모두 아니, 근데 글씨 쓰는 건 없어.
아, 이거 하고 있다고 뜻이구나. 아, 뜻이구나.
아, 펜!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아!
저 썼어요, 썼어요.
그래, 이거 써야지! 진짜 추억이다. 오늘 며칠이야? 날짜 써야지.
오늘 2월 8일.
날짜가 2월 8일, 8일.
아, 2월 8일?
날짜 쓰는 거 국룰, 국룰.
그치, 국룰이지.
가위바위보.
저는, 조심히 가요.
네.
운전 조심하고.
네, 연휴 전에 봐서 좋았어요. 두 분 다.
할 말이 없다, 갑자기.
<laughs> 조심히 가세요.
네.
그러기 위해서는 참 역설적으로 사람에게 좀 온도가 낮거나.